한번 우리 이스라엘 새 인사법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인사법은 사나토바입니다. 한번 해봅시다. 샤나토바. 옆 사람하고 같이요. 샤나토바. 우리 한국말로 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세 번의 명절이 있지요. 거기에 대한 설명을 않겠습니다. 2021년 신축년이 지나가고 2022년 임인년 흑호랑이라고 기운을 받아서 호랑이침 짓고 새 힘을 얻자고 세상 사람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특별히 목사는 제가 우리 노예 신년 하례 덕담을 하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어서 우리 총회 합동부흥사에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사야 60장 1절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여 있음이니라. 이제는 2022년 22년도에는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그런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려면 40장 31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다 피곤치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할 때만이 우리는 새 힘을 얻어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2021년도에 얼마나 지쳤습니까? 이제는 새로운 새날을, 새해를 주셨습니다. 금년 한 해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과 교회와 사역 위에 하나님의 평강과 행복이 넘치기 바랍니다. 2021년에 코로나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답답했던 한 해가 이제는 올해에 코로나가 종식되고 소망이며 교회와 가정에 또한 건강에 행복만이 깃들 수 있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총체적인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 비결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 말씀 보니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백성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해가 되십시다. 그래서 회복하는 축복이 있기 원합니다. 영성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선교가 회복되고 우리 부흥사는 부흥회가 회복되기 바랍니다. 또한 치료의 역사의 축복이 있기 바랍니다. 교회가, 가정이, 우리의 사역이 회복돼야 합니다. 치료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3월 9일 날 대선이 있는데 잘 뽑아야 됩니다.
우리 오병률 목사님이 아까 평등법만 나는 없어진 줄 알았는데 가정건강기본법도 없어졌습니까? 아, 언제 그것도 없어졌습니까? 그걸 몰랐네요. 우리 주부에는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그걸 고치겠습니다. 올해는 한 가지 남았습니다. 지자체 기본법이 없어져야 됩니다. 이게 지금 공산주의로 가는 풀뿌리입니다. 이것이 시작돼 버리면 우리의 각 동, 각 지역, 각 리에는 우리가 힘을 쓴 것이 아니라 밖에서 나오는 권력자들이 힘을 써서 지금처럼 동일하게 국가의 돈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런 공산화가 되는 그 풀뿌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하시고 올해는 샤나토바 새해 복 많이 받으셔서 하나님의 큰 행복을 누리는 그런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덕담합니다. 감사합니다.